안녕하세요. 베토잉글리시의 하나로 원장입니다. 오 강 삼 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제목을 묻는 문제가 되겠고요. 먼저 일 번을 보니까 ways 복수형 나와 있죠. 아, 이 글은 열거로 글이 진행될 확률이 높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여러분의 첫 번째 온라인 판매를 할 수 있는 방법들에 관한 글이라면 일 번이 답이 되겠고요. to부정사하기 위해서 keep it simple 해라 이렇게 명령문으로 얘기해주고 있는데 고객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고객을 계속 잡아두기 위해서 심플하게 유지해라 가 답이 된다면 이 번이겠고요. How to라고 했으니까 방법에 관한 글일 때 삼 번이 답이 될 텐데 build a company customers love. 그러니까 회사 어, 회사를 만드는데 고객들이 사랑하는 회사를 만드는 방법, 이런 글이 되겠고요. Be aware of 하면 무엇 무엇에 주의하는 이란 의미죠. 뭐에 대해서 주의해라 말해주고 있어요. Unreliable information in social media. 소셜 미디어 같은 거, 우리 이제 SNS 같은 거잖아요. 거기에서 믿을 수 없는 rely, 믿다, 의존하다에 un이 붙었고 able가 붙었죠. 그런 정보들을 주의하기에 관한 글이라면 사 번이 되겠고요. 오 번에 어떻게 라고 했으니까 역시도 방법을 의미하는 거죠. 소셜 미디어가 improves, 향상시켰는지, 가격에 관한 정보를 어떻게 향상시켜 왔는지에 관한 글이라면 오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소셜 미디어는요, facility, facilitates 나오는데요. facil 이라는 단어에서 fac은요, 만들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이 단어가 뭐냐면요, 쉽게 만들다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용이하게 하다. 가격 비교를 용이하게 만든다. 누구 입장에서요? 어, 고객의 입장에서 봤을 때. 그래서 콤마 ing 하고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뭐뭐 하면서 오형식 동사죠. 목적어인 고객들로 하여금 more aware, 더 인식할 수 있도록, 더 인지 잘할 수 있도록 해준다는 얘기죠. 뭐에 대해서요? 온라인 discounts and in-store discounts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온라인이라고 하는 건 뭐 아실 거고, 그 다음에 in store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말하자면 오프라인 같은 거죠. 가, 그 매장에서의 그런 할인 같은 것들에 대해서 더 잘 인지할 수 있도록 하면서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래서 subsequently 그 이후에 그에 따라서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ing로 지금 두 개가 병렬이 되고 있죠. 첫 번째 이런 분사구문, 두 번째 이런 분사구문, encouraging 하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Encourage는요, 이제 장려하다, 북돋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삼형식 동사를 쓰여서 어떤 고객들의 가격 민감도를 지금 이렇게 합성명사처럼 쓴 겁니다. 가격 민감도라고 하는 건 그렇잖아요. 내가 지금 어, 어떤 뭐 가게에 갔는데 가게에서 만 원에 팔아요. 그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그 자리에서 거의 바로 검색해보죠. 어, 온라인에서 팔천 원에 파네? 그러면 나는 온라인에서 주문해야겠다. 그래서 오프라인에서 in-store에서 아무리 디스카운트를 한다 하더라도 이제 온라인이 더 저렴하면 그 여러분들 그냥 인터넷 주문해버리잖아요. 그런 걸 이제 가격 민감도라고 하는 거고 그게 바로 소셜미디어의 역할이다라고 말해주고 있죠. What makes the social media space even more effective? 까지가 문장이 주어죠. 여기 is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what절이 이렇게 문장의 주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만드는 것인데 오형식 동사로 쓰였거든요. The social media space가 목적어가 되고 even more effective가 목적 보어가 됩니다. 더 효과적인이라고 해서 more이 붙었고 비교급 앞에 even은 훨씬이라고 해석해야 되죠. 훨씬 더 효과적으로. 그래서 소셜 미디어의 공간을 더욱 효과적으로 만드는 것은 the fact that 이하라는 사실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that절이 엄청나게 길어져서 여러분들을 어렵게 만드는 건데 어쨌든 동격의 that절이니까 어떤 사실이냐면 not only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일단 여러분들은 not only를 만났으니까 not only의 표시를 하고 그 다음에 but이 나오겠지? 이렇게 기대해 주시는 겁니다. 근데 that절 속에서 지금 문장이 not only로 시작이 되고 있잖아요. 그 말은 뭘 의미하는 거예요? 네, 부정어로 문장이 시작되고 있다. 그래서 do marketers have 해서 지금 do라고 하는 동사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주어가 나와서 not only라고 하는 준, 부정어죠. 부정어가 문장 맨 앞으로 나온 도치가 일어나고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동사가 먼저 나오고 주어가 나온 상태죠. 그래서 마케터들이, 그러니까 물건을 파는 사람들이잖아요. 마케팅 담당자들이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새로운 매체를 이렇게 되는 거고 이 매체를 꾸며주는 through가 나와 있기 때문에 전치사 더하기 관계 대명사 구조가 나와 있기 때문에 사실 문장이 길어진 거고요. 이렇게 앞에 있는 어, new medium을 꾸며주는 겁니다. 그러면 전치사 더하기 관계대명사는요. 그런데 그 전치사 명사에서 그런데 그 새로운 매체를 통해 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그들이 share한다 라고 쓰면 되는 건데 그러니까 주어 동사가 나오는 게 맞잖아요. 근데 요거를 간단하게 to부정사로 바꿔쓸 수 있어요. 그래서 through which to to부정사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들이 뭐 하는 거예요? Pricing and promotion information. Pricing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price 가격이죠. 거기에다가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 동명사 만든 거예요. 그래서 가격 매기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가격 매기기도 공유할 수 있고 프로모션, 여러분들 이제 프로모션 많이 들어봤죠. 원 플러스 원 행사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뭐 하나 사면 하나 더 주는 그런 프로모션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 어떤 홍보, 어, 판매 촉진 이런 정보 같은 것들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마케팅 담당자 입장에서는 그런 새로운 매체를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꽤 자주는요. One's own friends, family or other connections 이렇게 나오죠. 그래놓고 it is로 시작이 되고 있잖아요. 바로 무슨 구문이라는 걸 눈치채야 돼요. 강조 구문인 거죠.
강조 구문인데 강조하려는 것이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문장의 주어였다는 거죠. 그래서 are 이라고 한 동사가 바로 나온 거잖아요. 그래서 주어 강조 구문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해석은요. 바로 이 가운데 있는 명사가 바로 주어가 바로 어떤 사람의, 이때 one이라는 건 그냥 사람이라고 해석하면 돼요. 어떤 사람의 친구나 가족이나 아니면 또 다른 인맥들이 바로 passing along, 그러니까 이러한 가격과 그 다음에 프로모션 정보 같은 것들, 근데 그건 어디서부터 오는 거예요? 브랜드에서부터 오는 이런 정보잖아요. 이런 걸 바로 전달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다. 그래서 when deals are activated by a consumer, deal이라고 하는 것이 거래죠. 거래가 소비자에 의해서 활성화되어질 때, 그러니까 이제 거래가 활발하게 되면은요, he or she잖아요. 그러니까 고객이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르니까 소비자는요, is given 이 되어 있는데 be 피피 형태죠. 사형식 동사가 수동태로 된 거예요. 원래대로라면 give io do 해서 아이오에게 do를 주다 이렇게 되는 건데 어, 여기 지금 아이오였던 애가 주어가 되면서 사형식 동사가 수동태가 됐고 그다음에 여기가 그냥 do고 바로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을를이라고 하면 되는데 주는 걸 당한다는 거는 결국 받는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 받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소비자는 뭐를 받게 돼요? to부정사할 수 있는 기회를 받게 되는 겁니다. Share, 공유하는 거죠. 그들의 어떤 거래 경험 같은 것들을 공유해요. Share는 항상 with랑 이렇게 쓰겠죠. 특정한 개인들과 공유하게 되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근데 뭐를 통해 공유해요? Via email. Via는요, 뭐뭐를 통해서 이런 의미라서 이메일을 통해서 또는요, 좀 더 넓게는 broadly, 좀 더 확장적으로는 어, 조금 더 광범위하게는 via 뭐를 통해서요? Social media platforms, 뭐 페이스북이 됐든지 아니면은 뭐 인스타그램이 됐든지, 뭐 요즘에 여러분들 물건 같은 거 사려고 할 때 인스타그램에 해시태그 검색해 보면 어, 어디가 맛집이래, 어디가 물건을 저렴하게 판대, 뭐 같은 물건이어도 어, 뭐 어떤 거여도 어떤 브랜드가 더 낫대, 뭐 이런 것들을 검색해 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특정한 개인들과 어, 이런 거래 경험을 공유할 수 있는 기회를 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given으로 문장이 시작되고 있으면서 콤마 찍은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는 건데 그러면 여기서 given은 앞에 있는 given하고 똑같다고 보셔도 돼요. 그런데 얘가 뭔가 전치사로 좀 많이 굳어지게 됐어요. 그래서 무엇 무엇을 고려한다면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영향력, word of mouth information, 구전으로 전달되는 정보의 영향력을 고려해 본다면 this is even more impactful as a source 되는 거죠. 어, more impactful 이라고 했으니까 this는 앞내용 앞문장이죠. 어떤 거래가 활성화가 되고 그런 거래 경험을 에스엔에스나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뭐 이메일로 할 사람이 요즘 없으니까요. 그런 걸 통해서 이제 경험을 공유하고 이렇게 된다고 한 이 this 내용이 어떤 자원으로서, 그러니까 에스엔에스의 이런 공유가 훨씬 더 영향력을 갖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글은요, 여러분의 온라인 판매를 촉진하는 그런 글도 아니고요. 그 다음에 뭔가 심플하게 만들어라 이런 뜻도 아니고, 회사 만드는 얘기 아니고요. 믿을 수 없는 정보에 관한 이야기 아니고, 오히려 소셜미디어의 어떤 가격 매기기나 그 다음에 거래, 정보 공유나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굉장히 reliable하다라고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un에서 바로 마음에 들지 않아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소셜미디어가 정보 공유를, 가격에 대한 정보 공유를 가능하게 만들었는가 라고 하는 방법에 관한 글이라서 오 번으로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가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